주님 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오 분 묵상입니다. 오늘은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통해 주 안에서 순종하고 말씀으로 양육하라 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올바른 부부관계에 이어 올바른 부모-자녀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녀들에게는 부모님에게 순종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자녀로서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키라고 명령하신 계명이기 때문에 우리는 부모를 공경해야 합니다. 그리하면 이 땅에서 생명의 날이 길리라 라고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비들, 곧 자녀 교육의 의무가 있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자녀를 노엽게 해서는 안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노엽게 하다라는 것은 물리적인 학대나 비난과 무시와 같은 비인격적인 행동을 통해 마음이 상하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울은 에베소교회 성도들에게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주의 교훈과 훈계, 곧 하나님의 말씀과 그의 법도로 잘 양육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내용 관찰 첫 번째 질문입니다. 바울은 자녀들을 향해 어떤 명령을 내립니까? 먼저 자녀들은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이 옳다고 하였습니다. 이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준 계명 중 제오 계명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일 절에서 보면 바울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로 주 안에서입니다. 이것은 순종의 주체가 되는 자녀도 순종의 대상이 되는 부모도 먼저 주 안에서 있어야 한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주 안에 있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믿음으로써 구원의 은혜 안에 있는 것입니다. 또한 자녀에게 있어서 부모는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관계입니다. 자녀는 부모와의 관계가 형성될 때 그 어떤 선택과 결정도 할 수 없습니다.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지으시고 하나님께서 부모 자녀라는 관계를 맺게 해주셨습니다. 따라서 부모 자녀 관계에 대해서 불평, 불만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불평과 불만과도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관계, 하나님께서 만드신 공동체에 속하여 있기 때문에 자녀는 부모에게 순종하고 공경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용 관찰 두 번째 질문입니다. 바울은 아비들에게 자녀를 어떻게 양육하라고 명령합니까? 사 절 말씀을 보면 부모들은 자녀 양육에 있어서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아야 하며 주의 교훈과 훈계로 자녀를 양육해야 합니다. 먼저 노엽게 한다는 것은 감정적으로 분노의 상태에 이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녀가 이해나 납득이 되지 않는 상황에서 부모가 자녀에 대한 권위나 우위를 앞세워서 비난이나 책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비난이나 책망만 하게 된다면 무엇이 어떻게 잘못된 것인지 올바른 훈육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감정적인 분노만 일으키게 됩니다. 두 번째로 부모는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해야 합니다. 그 당시 로마 문화권에서는 자녀 교육에 대한 책임은 전적으로 아버지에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일 절에서 자녀가 순종해야 할 대상을 언급할 때는 부모라고 하였지만 반대로 자녀에게 이루어져야 할 훈계와 양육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는 아비들아 라고 표현합니다. 자녀를 양육할 때 중요한 것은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입니다. 사도 바울은 주의 교훈이 아닌 다른 교훈이나 훈계로 자녀를 양육하는 것을 금하고 있습니다. 부모된 자들은 저마다 자녀 교육에 대한 생각과 가치관이 있습니다. 나의 생각이나 세상에서 통용되는 가치관을 가지고 자녀를 양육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자녀를 양육해야 합니다. 이와 같은 양육은 나의 자녀 또한 내 것이 아니며 내 마음대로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인지해야 합니다. 나의 자녀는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셨다는 생각으로부터 출발할 수 있습니다. 연구와 묵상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부모와 자녀 모두에게 행할 바를 가르치십니까? 가족 공동체 안에서 각 구성원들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하나, 하나의 인격체로서 존중을 받아야 합니다. 가족 공동체 안에서 모든 구성원은 하나님께서 지으시고 사랑하시는 한 영혼입니다. 공동체 안에서 상호관계가 형성되기 전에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따라서 주 안에서 내가 존중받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마찬가지로 나도 주 안에서 함께하는 타인을 존중해야 합니다. 느낀 점입니다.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연결되어 있음을 보면서 무엇을 느낍니까? 우리의 가정의 배경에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 가정을 하나님께서 지어주셨다는 것을 기억하게 됩니다. 그리고 가정 안에서 맺어지는 관계가 육체적인 부모와 자녀의 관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공동체 구성원이라는 것에 감사함을 느낍니다. 결단과 적용입니다. 내가 부모와 자녀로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는 언행을 해서 상처를 준 적은 언제입니까? <clears throat> 부모나 자식을 대하는 태도를 개선해 우리 가정에 천국이 임하게 하기 위해서 무엇을 실천하시겠습니까? 한 집안의 아버지로서 남편으로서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 나라와 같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가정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가족 구성원들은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하는 그의 백성이 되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간구하는 가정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가정의 주도권을 내어드려야 합니다. 내가 가장의 자리에, 부모의 자리에 서 있지만 이 가정을 이끌어 가시는 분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가정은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공동체입니다. 가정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주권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법도와 계명에 의해서 유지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녀들에게는 부모님에게 순종하고 공경하라는 명령을 하셨습니다. 부모는 하나님의 자녀의 양육자로서 교육의 책임을 다하여야 합니다. 나의 자녀라고 해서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자녀이기 이전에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과 그의 계명대로 양육받아야 합니다. 이를 옆에서 돕는 자로서 양육자의 자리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부모와 자녀가, 남편과 아내가 주 안에서 하나 되며 하나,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가족이라는 것을 항상 기억하고 서로를 사랑하고 참아주고 품어주어야 합니다. 이 시간 함께 한 마음으로 합심하여 기도하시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족 구성원이 서로가 서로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서로 존중하고 세워주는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믿는 자들의 본이 되는 가정이 되게 하시고 가정 밖으로도 복음의 향기를 낼 수 있는 가정 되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와 담임 목사님을 위하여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성문교회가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에서 드려지는 크고 작은 예배와 모임, 교제의 자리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목자로 세워주신 담임 목사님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시고 맡겨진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힘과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가정 가운데도 기쁨과 감사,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남의 축복을 허락하시고 하나의 영가족으로 맺어주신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몸과 마음의 고통 속에 있는 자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회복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경제적인 어려움에 놓인 자들에게 낙심하지 않는 믿음 허락하시고 주어진 환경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